L2L을 잘 못하면 간결한 스윙이 안 되고 몸에 부상이 옵니다.
음.
L2L을 모르고 공을 치면. 그래서 여기서 그냥 마구잡이로 돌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음.
에이, 이거 아니라, 아니라, 아니라. 이 크로스오버 되는 거, 이게 안 고쳐지면 나중에 공이 엉뚱한 데로 가.
네.
세월이 흐르면 그 공이 들쭉날쭉 한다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한다고. 다시 해봐. 이거를 복근으로 쭉 돌아서 다시 손 수도. 손을 좀 풀어. 응.
음.
그럼 요렇게 있어야 돼, 몸이. 가만히 있어. 헤드 가만히 있고 몸이 요렇게 있어야 된다고. 자꾸 이래 열리잖아요.
머리는요?
머리 뭐 척추하고 맞춰서 요렇게 있어야 되지. 이 척추하고 맞춰서. 요게 바로 서가 있는 거라고, 요렇게.
음.
요렇게. 요렇게 있어야 되는 거라고, 요렇게. 자꾸 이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헤드가 넘어와.
음.
요렇게. 이게 바로 서가 있는 거라고.
음.
그럼 불편하지.
네.
그래, 이걸 더 불편해야 돼. 이래 있어야 되는 거라고, 이렇게. 요렇게. 그럼 여기서 배를 있잖아, 배.
네, 네.
배를 털어. 다리 1, 2 디디면서. 이 손이, 그래, 이래. 요렇게. 요래 꺾이지 말고, 요렇게. 응. 그러니까 이래 있어야 되는 거지, 힘 빼고. 그럼 얘가 그대로 돌면, 요렇게 가잖아.
네.
지대로 됐잖아, 봐라, 이거. 중앙에 안 이쁘나? 요렇게 돼야 되는 거지.
요렇게 드니까요, 원장님.
뭐 불편해.
다리하고 배하고 다 땡겨요.
그게 정상이라.
네.
다시. 자, 오른발 디디면서 1, 2 하고, 자, 다시.
또 팔로 했죠.
요렇게. 복근을 그냥 틀어. 이리 왔지? 팔이 3시로 오지 말고, 3시 10분에 있으니까 이게 올라가거든.
네. 네.
3시 10분, 2시, 이 팔이 시기로 따지면 3시 한 5분 10분에 여기 있는 거는 올라갈 수 있는데 3시 10분에 이어 있는 거지, 중간에 이 팔이.
네.
그럼 여기서 그냥 요렇게 들면 끝이잖아, 봐라. 3시 5분에, 3시 10분에 다시 혼자 한번 해봐.
네.
그래, 그냥 이 됐잖아. 좀 잊어버리지 마. 이래 고쳐놓으면 돌아가 보고, 고쳐놓으면 돌아가 보고. 하나, 둘.
하나.
그래 됐잖아, 이러면. 지금 네가 있는 백스윙하고 안 다르나? 똑같나?
불편해요. 진짜 불편해.
<laughs>
여기도 땡기고요. 배도 땡기고요.
자, 여러분 보세요.
불편해요.
불편하다 하잖아.
네.
불편하면 고쳐지는 거고, 백을 했을 때 안 불편하잖아.
네.
그러면 옛날 네 거 그대로 하는 거야.
지금 아주 좋아. 종환, 황 PD. 뭐 보고 뭐 말이 있어야 될까, 이거.
근데 중요한 거는 저희가 막 이제 막상 실례하니까 또 넘어가더라고, 이게.
그렇지. 막상 철나하면 넘어가자.
네.
그래도 자꾸 이거를 두세 번 하고 또 하나 치고, 두세 번 하고 하나 치고.
하나, 둘,
그래. 그렇지. 이렇게 되었잖아. 그래, 한 개 쳐봐, 이제. 자, 하나. 손이 3시 10분 천천히 배를 뜬다.
하나, 둘.
그래. 이렇게 자꾸 치는 거지, 이렇게.
안 맞아도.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가 안 되느냐?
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수빈 회원도 여기 잘 보세요. 지금 요렇게 교정돼 가는 중이니까 꼭 요거를 안 되는 게 뭐냐? 이게 여러분 왜 L, 2, L 이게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힘드는 거라고 중간에.
네.
이게 안 되는 그냥 싹 넘어오고 이렇게 따라 돌면 되는데 이렇게 도는 거지, 같이.
땡긴다.
같이 그냥 돌아버리는 거지. 헤드가 안 가고. 이렇게 도는 거지, 자꾸. 여기서. 자, 보세요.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이게 얼핏 보면 똑같아, 이러나 저러나. 그런데 채가 싹 안 빠져나간다고. 자, 그러면 잘 봐보세요. 3시. 3시 10분. 복권으로. 3시 10분 그냥.
네.
3시 10분으로 가서 그대로
오, 멋있어졌어요.
이렇게. 복권으로 그냥.
복근으로. 멋져요.
30대. 감사합니다.
원장님, 피니시가 좀 바뀐 것 같은데요?
뒤태가 30.
<laughs> 그래, 바뀌지? 얼마나 노력하는데 바꾸려고.
우리 목소리 안 들어가지?
이렇게 맞죠?
아. <laughs>
<laughs>
자, 다시. 자, 이게 잘 보세요, 여러분. 요거 미세한 3시, 2시, 2시 55분이거든, 이게 팔이.
네, 파리, 파리.
이 팔이 시계를 따지면. 2시 50분이라. 3시, 3시 10분에 있으면 그냥 올라가면 딱 맞아요.
네. 네. 제가 그게 잘 안 돼.
3시 10분에.
네.
자, 보세요. 자, 3시. 제대로 3시 10분에 왔지?
네.
딱 들면. 이 방송을 본 여러분들도 딱 맞을 거예요. 다시. 자, 복근이 돌아져서 L2L을 잘 못하면 간결한 스윙이 안 되고 몸에 부상이 옵니다.
네.
L2L을 모르고 공을 치면.
그래서 여기서 그냥 마구잡이로 돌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네.
100명 오면 95명이 그렇게 해요.
마구제비로 <laughs> 돌라야지.
근데 그걸 선수들은 보면은 이 상태에서 샥!
네.
다시 보세요. 샥!
네.
헤드가 확 넘어가요.
자, 3시 10분 샥!
네.
어.
샥.
<laughs>
샥. <laughs>
여러분, 30년 됐는 내가 스윙이, 여러분 알잖아요. 열흘 전에도 백탑이 이렇게 쭈그러져 있는데 피 나왔잖아요, 제가요.
네.
과하게 해야 돼요. 몸이 불편해야 돼요. 다시. 자, 3시. 복근으로 틀어져서 1, 2 하면서 복근이 그냥 쭉 틀어져.
오. <gasps> 진짜, 진짜 멋있다.
좋아요.
오빠 스윙이에요, 오빠 스윙.
못 봤어요?
네, 오빠 스윙이라고요.
히야 스윙, 히야 스윙.
오빠 스윙. <laughs>
<laughs>
아니, 내가 봐도 멋있어요.
멋있어요, 원장님.
아주 기분이 좋아요. 흡족해요.
허벅지는 좀 더 보실 생각이 없으십니까? <laughs> 너무 과한 요건가?
허벅지가 옛날에 이렇게 굵을 때가 있었거든. 그때는 쫙 붙여졌는데 <laughs> 이제 연세가 있어서.
아, 아, 연세가.
<laughs> 그래, 이게 이 탑 모양이 겁나게 좋게 바뀐 거라.
예, 예, 맞아요.
남들은 안 불편하겠나?
아,
불편하지. 다시 한 번 더. 순복 잘 봐. 이제 네가 해야 되니까.
네.
자, 내가 이걸로 9번이네. 100m만 한번 쳐볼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복근이 돌아져서 그냥 돌면 무조건 1, 2를 하고 돌아지면 딱 보기 좋잖아요, 백스윙이.
네.
네.
오.
진짜 방향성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어.
너무 참하잖아요. 내 혼자만 참아나.
아니요.
<laughs> 자아도취.
어.
<laughs> 네.
오.
요새 트렌드가 그래. 프로들 공천을 보면 그거 이래가 있다고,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게 L이, L2L이 안 되면 이게 안 되는다고, 이게. 거의 이렇게 돈다고.
어.
이것도 되는데 몸에 부상이 와요, 여러분. L2L을 안 하면요. 명심하십시오.
L2L.
자, 하나만 더 쳐볼게요. 자,
채가, 근데 보통 사람들 채가 저렇게 넘어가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치고 끝이던데.
응.
52도로 하나 쳐볼게요.
네.
그럴 수가 없는데.
네?
똑같이 몸이 복근이 돌아서 3시 10분 그냥 오면 이렇게.
복근이 돌아. 4시 10분.
그러면 여러분 프로들 말 많이 하는 헤드는 무조건 2시 50분에 이래 있게 되어가 있어요. 배만 그냥 틀어지면.
오.
사뿐하게 맞는다.
진짜, 어머! <laughs> 다리까지.
<laughs> 애교, 애교다리.
어.
<laughs>
실제로 봐야 되는데.
어?
실제로 봐야 되는데.
실제로 보면 오빠 맞지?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은 이 영상에 비치는 모습하고요, 원장님. 실제로 보는 거하고 좀 틀린 것 같아요.
하나만 더 쳐볼게요, 여러분.
궁금하시니?
실제가 더, 어.
아,
복근을 그냥 이렇게 1, 2 하면서. 이렇게. 그럼 지대로 손보다 헤드가 살짝 앞에 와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 됩니다.
오.
이렇게 그냥.
진짜 방향성 좋다, 이거.
그래서 이게 짧은 것도 L, 탕, 2L. 예. 그래서 대개는 보면 여기서 이렇게 넘어왔으면 가는 대로 이렇게 있으면 되는데, 이렇게 잘 넘어와 놓고는 방향을 바꿔버려.
옆으로. <laughs>
순복이 해봐, 이제.
네.
오늘 니 때문에 하는 기라, 이게. 야, 다시.
어?
복근을 돌아서 다리는 정말 멋지게 서가 있거든.
복근을 돌아서.
3시 10분. 3시 10분에 끝. 됐잖아, 그냥. 얼마나 좋아. 나중에 자네가 한번 봐봐. 겁나게 좋아. 세 번만 해봐. 하나, 3시 10분.
복근이 돌아서.
둘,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제 채가 떨어질 때 탕 해졌지?
네. 네.
헤드가 빨리 이렇게 L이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아.
그럼 요리 넘어왔잖아.
네.
그때 그냥 이래 돌마 되는 거라고. 그래서 넘어도 안 했는데 그냥 통째로 돌락하니까 삑사리 나고 생크 나는 거라고. 다시. 자, 여기서 L 해서 탕 하고 이렇게 그냥 넘어오잖아, 봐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빨리 넘어와야 된다고. 손으로 걷어 올리는 게 아니고 손목 힘을 빼고 탕! 아니, 다시. 착 그냥 이렇게. 자꾸 돌락하잖아, 봐봐라.
아, 헤드 먼저 보내고.
헤드를 먼저 L자를 만들으라고.
L.
지나가서 L.
탕.
이렇게 L자가 돼야 된다고.
아, 손목이?
이렇게 와야 된다고, 손목이. 이게 이렇게 넘어와지잖아.
네.
그때 이렇게 돌으라 하는 거지. 헤드도 안 넘어오고 몸만 자꾸 잡아 돌락하는 거지. 헤드를 먼저 넘겨봐. 손목 힘 빼고. 헤드를 넘겨. 이렇게 탁 뒤통수 되게 이렇게. 다시. 헤드를 먼저 넘겨.
아, 뒤통수 되게.
닿게. 그래고 돌아.
네.
헤드가 닿으면 돌아. 빨리 넘겨서. 그러고 돌아 이제. 그렇지. 이래 하라 하는 거지. 지금 멋지다. 한 번 더. 손목에 힘을 빼고 완전히 싹 넘어가도록 놔둬. 옳지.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수빈 회원님, 여기 와서 한번 봐보십시오. 이제 앞에 여기 와서. 자, 힘 빼고 헤드 먼저 홀랑 넘겨. 넘어왔지?
네.
그렇게. 됐잖아. 헤드가 힘을 탕 하고 넘어가도록 놔둬야 되는 거지.
이렇게요?
에이. 넘기면서 자꾸 돌락하지 말고 헤드가 먼저 싹 넘어가야 된다고. 그렇지. 수빈 그렇게 하면 됩니다. 헤드가 먼저 싹 넘어가야 돼요. 그렇지. 더 빠르게 넘겨. 옆구리 턴하면서 손목을 힘 빼고 더 빠르게 넘겨. 이렇게 치는 거라고. 더 빠르게 넘겨. 손목 힘 빼고. L2L이 돼야 그게 되는 거라고. 지금도 몸이 빨리 도는 거라. 헤드가 옆구리 돌릴 때 헤드가 빨리 넘어가야 된다고. 늦어, 헤드가. 이거를 왜 넣는가 하면 여기서 넘어와서 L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네.
이게 안 되고 이게 빠져서 그렇다고. L이 돼야 그냥 넘어오잖아. 봐라. 요렇게. 요렇게 그냥. 이게 착 넘어와야 된다고. 자, 백스윙.
돌지 말고.
자, 3시 10분. 다시. 3시 10분.
하나, 둘,
그대로. 오케이. 지금 아주 그럼 뭐 기가 막히지 뭐. 한 번만 더. 자, L.
하나, 둘,
오케이. 한 개 쳐보자, 그렇게. 공 맞는 거 신경 쓰면 안 돼, 그거.
네.
L2L에 이어지는가 안 이어지는가. 그게 문제지.
하나,
옳지? 3시 10분.
하나, 둘,
이게 맞았는데, 2시 50분으로 갔어. 팔이 출발이.
2시 50분으로.
니는 3시 반으로 간다고 생각을 해야 3시 10분으로 가.
그럼 이쪽으로 갔다 이 말이잖아.
그렇지?
이쪽으로 가라 이 말이죠.
그렇게 해야 3시 겨우 5분에 간다고. 3시 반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와야, 그래도 봐라, 3시 10분을 안 가잖아.
아, 일로 가라. 나 일로 가요, 원장님.
더 뒤로.
그래,
더. 그래, 그렇게 가야 돼. 그래.
이렇게.
그래, 돌면 됐죠. 오케이, 끝. 더 뒤로 와, 3시 반으로 가. 아니다.
잉. <laughs>
다시. 여기가 돌아서서 이리 와야 되는 거지, 이렇게. 3시 10분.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들어야 되지, 요렇게. 요렇게 자꾸 들어야 된다고, 요렇게.
네.
이렇게 하면 안 돼.
네.
이 팔꿈치가, 여러분 보세요.
네.
이렇게 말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자꾸 벌어지죠, 이렇게.
올라갈 때 말아야 돼. 해봐.
하나,
해. 들을 때 이렇게.
둘.
이래 돼. 이렇게 말아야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 이래 되고, 벌어지면 이래 되잖아, 말아.
저번 시간에 했었는 건데.
그게 맨날 고치는 거지, 뭐. 골프는 수정하다 끝나는 게라.
하나, 둘.
자, 이제 마치자.
네.
오늘 늦게 옷을 입다 보니까 우리 복이하고 원장하고 바지 색깔이 니 어디서 샀노? 메이커가.
저는 말본.
말본?
네, 원장님 가방.
나는 볼빙인데. 근데 색깔이 똑같네.
네.
입다 보니 똑같네. 꼭 맞춰놨는 것 같네. 자, 골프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과하게 고치십시오. 차근차근 해서. 그러면 골프를 내년까지 치고 말 사람은 안 고쳐도 돼. 4, 5년, 10년, 20년 더 치실 분은 꼭 교정을 해서 즐겁고 행복한 골프가 되기를 바라고 구독, 좋아요도 좀 부탁을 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봐봐래.
네.
세 개만 쳤게. 복근.
복근.
이렇게. 그럼 여기 들면 됐잖아. 복인 자고 여기 있으니까 이라는 거라.
아. 아.
3시 10분. 이렇게. 3시 10분 맞지?
네.
이렇게.
그게 전에 원장님, 제가 뒤로 많이 뺐잖아요. 이렇게 뺐잖아요. 그래서 뒤로 못 간, 뒤로 안 가려고 무슨, 그런,
뒤로 갈락하지 말고 옆으로 쭉 밀면 되지. 몸이 돌면서 그냥.
옆으로.
그대로 옆으로 쭉 밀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오, 오빠 스윙, 오빠 스윙.
한 개. 이렇게.
오, 멋져요, 원장님.
감사합니다. 끝.
감사합니다.